혹시 법무부는 뭐 그 국정원 고발 사건에 대한 입장이 있어요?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보도에도 나왔는데 이게 월북이냐 납북이냐를 뒤집기 위해서 최초 그 보고서를 삭제해버렸다, 없애버렸다라고 고발을 해가지고 문제가 됐는데 지금 그 삭제 안 되고 남아있다는 거 아닙니까? 당시에도 이미 국정원도 남아있는 거 알면서도 삭제됐다고 거짓말해가지고 거짓말 고소, 고발을 하는 바람에 수사하게 되고, 검찰은 수사를 압수수색했으니까 당연히 그게 삭제되지 않고 남아있다는 걸 알았을 텐데도 그냥 이상한 논리로 기소하고 결국은 이제 무죄 판결이 났는데, 이게 이런 식으로 없는 사건 만들고 있는 증거 숨기고 이렇게 해가지고 사람 감옥 보내려고 시도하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? 이게 이게 여기에 대해서 뭔가 책임을 묻든지 뭘 하긴 해야 될 것 같은데.
이제 <clears throat> 뭐 예, 과거 검찰이 그 갖고 있는 권한을 오용하거나 남용해 갖고 사건을 왜곡했다거나 심지어 조작했다고 하는 그런 상당한 의혹을 받는 예, 그런 사건들 또 그런 판결들이 좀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점과 관련해서는 예, 그러한 의혹을 분명히 밝혀야 된다, 진상을 조사해야 된다는 또 예, 국민적 요구도 굉장히 강한 걸 저희도 잘 알고 있습니다. 어떤 형태든지 예, 그러한 과거 검찰의 오남용, 그 결과로 있었던 예, 폐해에 대해서 철저한 진상조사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저희들 갖고 있고요. 예, 구체적인 방법을 잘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네.